알았죠? 그 여러분들은 태어나는 문제, 이 태어나는 문제도 여러분들은 잘 생각해 봐야 돼. 이게 태어나죠? 이거는 뭐야? 이거는 죽음의 문제야. 이게 돼 있어. 이건 죽음이고 이거는 태어남의 문제. 태어남의 문제는 정말 우리가 볼 때는 뭐 별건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이게 대단한 문제야. 그래 안 그래? 요게 사람. <laughs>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와. 여기서 요렇게 가가지고 요렇게 돼 있어. 그 요게 자궁이야. 자궁에 아기가 누워있죠? 그런데 팔다리는 아직 잘 안 만들어졌어. 딱 계란같이 저 우리 저 눈사람 같이 생겨요. 눈사람 같은 게 이렇게 매달려가 요게 탯줄이야. 그리고 탯줄이 요 자궁은 탯줄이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죠. 근데 꼭 탯줄은 이쪽에서 시작한다는 거. 알겠죠? 그러면 자궁에 정자 난자가 와서 여기에 착상을 했다면 여기서 탯줄이 나와. 착상 지점이 탯줄이 나와요. 음, 신기하죠? 이 자궁이 이렇게 생겼어. 여기 이제 이렇게 질이 이렇게 있으면 자궁이 이렇게 생겨가 여기가 딱 막혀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딱 자궁문이 닫혀 있잖아. 이게 열려야 애가 나오지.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여기서 정자 난자가 여기 앉았다면 여기가 탯줄이 만들어져. 여기 앉아. 그러면 이 자궁벽은 어디든지 가면은 요런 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야. 딱 창자 같은 게 나와. 무진장 질겨. 그게 여기는 어떤 벽이든 창자가 나와요. 나와서 요놈이 요거하고 연결이 돼요. 어, 신기하잖아요? 애기는 여기서 만들어져 있는데 줄은 어디서 왔어? 요 모양을 딱 하고 있거든. 그거 참 신기하잖아. <laughs> 여기 착상했을 때 여기 애기가 요만큼 있는 줄 알아요? 여기 쪽에 가운데 쪽에 있어. 그럼 이거 어떻게 된 게 탯줄이 먼저 자라. 어, 신기하잖아요. 이게 상당히 길어져요. 이게 목에 감기가 죽기도 하고 그래 애기가. 이게 짧은 게 아니에요. 그럼 이 탯줄은 언제 만들어지느냐? 어, 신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자궁 밖이야. 내가 무슨 산부인과 의사 같더니. 그러나 만든 사람이 이야기해 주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몸에 딱 붙어서 여기서 영양분을 공급해 줘. 그럼 이놈은 언제 만들어지느냐? 이게 튼튼해요. 그러니까 여자의 자궁이 신비스러운 게 아무데나 정자 난자가 붙으면 탯줄이 나와. <laughs> 나와가지고 이놈을 밀어내. 이놈을 가운데 갖다 앉혀. 오. 요만한 게, 요 콩알만한 게 여기서부터 자라나. 탯줄이 연결돼 있는 거야. 그럼 처음에 뭐 요 탯줄 있나 여기에? 없어. 갖다 붙기만 하면 탯줄이 나와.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이 만들 수 없는 거야. 어, 신만 하는 겁니다. 어, 어. 음, 그러니까 쌍둥이는 요 정자 난자가 여기 두 개가 붙은 거야. 두 개가 붙으니까 탯줄이 어떻게 돼? 탯줄이, 요 탯줄이 요렇게 두 개가 따로따로 배에 연결되지. 무슨 말인지 알지요? 그러니까 만약 이게 탯줄이 두 개인지 따로따로 있어야지 하나만 여기서 쪼개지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 탯줄이 따로따로 탯줄이 존재한단 말이야. 그게 얼마나 신기해? 음, 두 정자 난자가 붙었으니까 탯줄이 따로따로 독립해 있지. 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 탯줄의 신비를 여러분이 알아야 돼. 이게, 이게 인간과 하늘이 연결해 주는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오늘 가위로 탁 자르면 어떻게 돼? 죽어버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늘과 연결된 탯줄을 여러분이 가위로 다 자르고 있는 사람들이 팔십억이야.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하늘하고 탯줄을 연결한 거지. 알겠죠? 그럼 여러분은 얼마나 복이 있어? 어, 음. 이거는, 이거는 이제 죽음이야. 이거는 죽음. 그죠? 이게, 이게 거칠 지자잖아. 그죠? 그럼 이거는 뭐요? 죽었다는 거는 저녁, 이게 뭐요? 응? 그죠? 어. 숟가락, 숟가락을 놨다. 저녁에 숟가락을 한 거야. 어. 이거는 죽음이야. <laughs> 그죠? 요 땅 밑으로 들어가니, 숟가락 나왔으니까 밑으로 들어가 버렸지. 어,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저녁에 숟가락을 놨으니까 죽었다. 이 한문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야. <laughs> 알겠죠? 그 요거는 생. 요거는 죽는 거야. 여기는 줄이 있나? 없어. 줄이 없어. 여기서 하늘로 올라가는 줄은 이 줄이 있는데 안 보여. 알았죠? 죽었을 때 우리가 장례 치른다고 그러잖아. 이 장례도 봐요. 이게 뭐요? 장례라고 하면은 이게 뭐요? 장례가? 응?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게 장, 죽는 거에 예다 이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응? 음, 장례. 음. 그러니까 이게 죽음이다 말이야. 음. 장사 지낸다 뭐. 음, 장례. 장례를 치르는 거 아니야. 그 이게 여기 보면 죽을 사자 들어있죠? 죽을 사자. 풀 밑에 시체가 들어가는 거야. 풀초 밑에 시체가 기어 들어가서 응? 요거는 관에 얹혀 있는 거야. 어, 그렇게 관에 얹혀가지고 죽어 있는 거야. 생사. 재밌죠? 음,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은 요 탯줄의 신비를 여러분들은 모르는 거야. 그냥 애가 만들어준 줄 알아. 신기하죠? 어디에나 탯줄이 준비되어 있어, 이게. 수백 군데가. 그러니까 여자 자궁이 삼백육십 도로 축구공 같잖아. 그 어느 백이나 탯줄이 나와. 그럼 이 탯줄은 또 이 엄마 영양분하고 연결이 돼 있어 또. <laughs> 어, 엄마의 영양분이 그냥 이 자궁 안으로 들어올 수 있나? 거기에 모든 혈관이 다 연결이 돼 있어. 그리고 엄마가 이상한 마음을 먹으면 얘가 이상해지고, 얘가 이상한 마음을 먹으면 엄마가 알아. 얘가 콩나물이 먹고 싶다. 그럼 엄마가 콩나물이 먹고 싶은 거야. 어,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얘가 비타민 D가 부족하다 그러면 얘가 뭘 보내. 그러면 엄마가 그 음식이 D가 많은 음식이 생각이 나요. 그럼 엄마 뇌와 이게 또 연결이 돼 있네. 어, 육체만 연결돼 있는 게 아니에요. 뇌도 엄마 뇌와 똑같이 연결이 돼 있어. 그래서 얘가 이상한 걸 딸기를 겨울에 먹고 싶대. <laughs> 그러면은 엄마가 갑자기 딸기가 먹고 싶은 거야. 이해가죠? 그러면 열로 통해서 딸기를 넣어줘야 돼. 그러면 얘가 오케이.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엄마하고 딱 엄마를 부려먹는 거야. 아, 뱃속에 앉아가지고 지 먹고 싶은 거를 맘만 먹으면 오는 거야. 이게 뉴런 링크. 그러니까 뉴런을 엄마 뉴런과 지 뉴런이 링크가 자동으로 돼버리는 거야. 이거 지금 머스크가 뉴런 링크를 하려고 하다가 잘 안 되고 있지. 그건 칩을 심어야 되는데 누가 뇌에다가 칩을 심으려고 그래. 그래 힘든 거야. 그러나 인간은 원래 태어날 때부터 엄마하고 뉴런 링크를 해. 뉴런 링크를 보내고 있어. 그 머스크가 뉴런 링크. 그래서 또 무슨 링크가 있어요? 스타링크. 별하고 링크를 해. 이게 우리가 지금 이 핸드폰이 되는 것도 스타링크로 되는 거야. 우리 핸드폰은 스타링크로 하는 거예요. 뭐예요? 우주에 별을 올려놓고 무선이 오는 거야. 전선주 다시 올 수 없잖아. 그럼 우리가 스타링크, 뉴런링크, 또 무슨 링크예요? 어? 솔라링크. 태양 전지로만 앞으로 핸드폰 충전하는 시대는 없어져. 그냥 핸드폰 가지고 있으면 고성능 충전이 돼버려, 태양에서. 앞으로는 두 가지 에너지 문제가 해결돼.
화력발전소가 없어져요. 그리고 각 동네에 원자력 발전소가 한 개씩 있게 돼 있어. 머지않아서. 무슨 이제 각 동네마다 소형 원자력 발전소. 지금 저 원자력 발전소보다 백 배가 작아요. 근데 관리가 아무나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무슨 원자력, 우리 핸드, 우리 저 리모컨에 배터리 들어가 있죠. 그리고 원자력 배터리가 나와. 그거만 바꿔 끼면 원자력 발전소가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터지지도 않고 안전해. 그리고 배터리만 수거해가지고 갖다 주면 돼, 수거하는데. 지금도 우리가 배터리 수거해가지고 어디 주죠? 똑같아. 아무 데나 버리면 안 돼, 배터리는. 그 안에 뭐가 리튬이 들어있기 때문에. 알겠죠? 그리고 원자력이 나중에는 가정에까지 들어와. 요만한 원자력이 하나 와. <laughs> 재밌잖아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난방 밥 먹고 연기 매연 하나도 없어. <laughs> 거기에서 전기, 전선, 저 모든 전선이 없어져요. 거기서 전기가 다 나와. 불 다 켜. 그러면 그거 돈 얼마 안 들어가. 그거 얼마 가서 금액, 조금 금액이 냉장고 값 정도 가겠지. 그거 안 하면 평생 전기 다 닦아 쓰고. 요게 보일러 난방 싹 다 되는 거야. <laughs> 재밌죠? 그러면은 매연이 없어. 어디죠? 막 옆집에서 막 보일러 돌아가면 기름 냄새 막 이게, 이거는 뭐 싸구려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 인류의 환경 문제는 곧 해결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소형 원자력 발전소가 우리나라만 지금 생산이 가능해요. 어. 그래서 이 우리나라가 만드는 소형 원자력 발전소를 지금 미국에서 구매하려고 하고 있고, 중국에서 구매하려고 하고, 세계 원자력 발전소 소형, 지금 원자력 발전소의 백분의 일만 한 거. 그러니까 각 동네에서 쓸 수 있는 거. 어, 그런 걸 지금 우리가 수출하려고 정부에서 만들고 있다니까. <laughs> 어. 무슨 말인지 알죠? 그 실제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 미국하고 협상하고 있어요. 어, 그 이번 미국하고 협상할 때 소형 우리가 만든 원자력 발전소 수출 미국하고 지금 협상하고 있어. 대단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원자력의 세계적인 국가야. 저 뭐 유럽의 유명한 나라들이 원자력 발전소 만들려면 우리한테 부탁해야 돼. 맞아, 맞아. 어, 우리가 거기 가서 계약한다니까. 몇 개 웨스팅하우스하고 우리하고 몇 개 안 돼. 원자력 발전소 만들 수 있는 나라가. 그 우리나라가 그게 경쟁자야. 그리고 우리가 그 원자력 스웨덴에 저쪽에 미국에 유럽에 제일 유명한 데 원자력 발전소 다 우리가 만들잖아. 그게 어디야?
프랑스하고 우리가 잘 만들어. 미국 웨스팅하우스하고. 그러면 우리는 이미 소형 원자력 발전소를 만든 거야. 아주 구조도 간단해 그냥. 알았죠? 어, 그러니까 앞으로 각 가정이 원자력 발전소를 한 개씩 가지고 있게 되면은 아주 매연이 없어져 버려. 환경이 완전 끝나. 난방, 전기. <laughs> 그래 안 그래? 뭐 하나도 뭐 이상한 에너지가 올 이유가 없고 전봇대가 있을 이유가 없다니까. 아주 희망적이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